사순 제삼 주간 수요일 복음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율법이나 예언서들을 폐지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러 왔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과 땅이 없어지기 전에는 모든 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율법에서 한자 한 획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이 계명들 가운데에서 가장 작은 것 하나라도 어기고 또 사람들을 그렇게 가르치는 자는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은 자라고 불릴 것이다. 그러나 스스로 지키고 또 그렇게 가르치는 이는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어, 군대에 입대하게 되면요, 외워야 되는 것이 참으로 많습니다. 어, 자신의 군번, 그러니까 자기 고유 번호, 군번이라고 해서 군인 번호가 있어요. 그 군번, 그리고 총기 번호, 그러니까 자기 총 받게 되면 그거 번호도 외워야 되고, 또 군가도 외워야 되죠. 또 복무신조라고 해서요. 그러니까 군대 복무하면서 뭐 이렇게 지켜야 되는 것, 그리고 또 병영생활 행동 강령 해갖고 또 병영생활 하는 동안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렇게 외웁니다. 등등 이 군인이 되는 과정은 일단 주입식 교육에서부터 시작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주입식 교육의 최대 장점이 뭘까요? 바로 빠르게 피교육자에게 주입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단점은 뭘까요? 그 교육의 의미를 상실하고 껍데기만 남을 수 있는 확률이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 잘못된 예시를 제가 <laughs> 직접 군대에서 경험했습니다. 식사 때마다 식당으로 이렇게 제식을 맞춰서 갑니다. 제식 뭔지 아시죠? 그러니까 군대에 이렇게 딱 절도 있게 다 발 맞춰서 이렇게 가는 거를 제식이라고 하잖아요. 제식에 맞춰서 가서 식당 앞에, 식당이 좀 계단 위에 이렇게 언덕 좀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 계단을 오르기 전에 제일 선임이 되는 사람이 거기 올라가서 이렇게 외칩니다. 병영생활 행동 강령! 이렇게 외쳐요. 그러면 다 같이 첫째 분대장을 제외한 쭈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네 번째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네 번째 행동 강령까지 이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식당 가기 전에는 얼마나 배고파요. 그죠? 그러니까 식당 가기 전에 배고프니까 다들 그 행동 강령을 첫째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할까요? 그렇게 하지 않겠죠. <clears throat> 그 행동 강령을 외치고, 어, 제대로 외치고 마음속으로 숙지한 사람들은 얼마나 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죠? 어떻게든 빨리, 누구도 빠르게, 남들과 다르게 해치우기 위해서 노력했을 뿐이죠. 그러니 의미는 사라지고 형식만 그리고 협, 껍데기만 남은 것이죠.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율법이나 예언서들을 폐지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러 왔다. 이 당시 사람들이 보기에 예수님의 모습은 파격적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다른 율법교사나 바리사이들이나 사두가이들이 보는, 보이는 모습과는 달랐던 것이죠. 당시 율법과 예언서를 중시하는 이들이 보기에 예수님의 모습은 기존 질서를 흔드는 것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율법이나 예언서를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것들을 완성하고 그 의미를 되찾도록 자신을, 자신의 온 삶으로 보여주십니다. 우리는 때로는 아무 성찰 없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는 몸짓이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여하신 의미를 담지 못한다면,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기도하고 하긴 하는데 예수님께서 부여하신 의미를 우리의 행동에 담아내지 못한다면 그 몸짓은 단순한 움직임에 불과할 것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몸짓이 구원의 몸짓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사랑 실천을 보시고 주님께서는 구원의 약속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당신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나이다. 아멘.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